오백육십삼 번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x 빼기 삼의 제곱에 그래프의 한 점 A에서 자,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B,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를 할 때 직사각형 오비에이씨 어, 얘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. 자, 선생님은 이 B의 x좌표를 자, A를 할게요. 그러면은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곧 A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어, 이 점 A의 y좌표, 이 y좌표가 곧 이 직사각형의 세로 길이가 되잖아. 얘는 어, 이 A를 여기 이차함수에 넣어주면 되죠. 그러면 A 빼기 삼의 제곱이네. 이게 이제 직사각형의 세로 길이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자, 둘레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둘레. 어, 둘레는 자, 가로 길이, 세로 길이 더한 다음에 몇 배? 두 배 주면 되죠. 자, 요거의 최소값 구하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A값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A값 범위는 어, A는 자, 요 길이잖아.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. 자, 요 길이가 영보다는 클 거고요. 여기 삼이죠? 삼보다는 작은 쪽이 있겠죠? 자, 그래서 이 구간에서 얘 최소값 구해봅시다. 자, 일단은 여기 괄호부터 정리해주면은 a제곱 빼기 음, 오에이 더하기 구, 거의 두 배. 그러면은 이에이 제곱, 어, 아니다. 그냥 여기서 그냥 바로 갈게요. 여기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 되잖아요. 자, 그럼 여기 필요한 상수는 어, 얘 절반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사분의 이십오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해줘야 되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요거 세 개만 냅두고 요 계산해서 밖으로 내보냅시다. 이거는 사분의 삼십육 더해주면은 사분의 십일. 맞죠? 그래서 요거 내보내요. 밖으로 내보내면은 어, 여기는 인수분해에서 a 빼기 이분의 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이잖아요. 맞죠? 그러니까 어디 꼭지점에서 최소값이 나오겠죠. 그래서 답은 이분의 십일이 되겠네요.